2-1의 괄호 4번도 할게요. 방법은 다양한데 약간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얘들아, x-y를 a라고 하고 x 플러스 y를 b라고 해놓은 상태에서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자. 알지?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a 4제곱 빼기 b 4제곱인 상태야. 그럼 이제 합차 공식을 쓰면 일단 되겠지?
네.
일단 합차 공식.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합차 공식 한 번 더 쓰면 되겠다. 맞죠? 합차 공식 한 번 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리고 a 플러스 b 그리고 a 마이너스 b. 맞니?
네.
여기는 더 이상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 그냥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냥 계산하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라고. 그럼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X제곱.
이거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2x제곱 플러스 2y제곱.
그렇지.
와, 천재.
2x제곱 플러스 2y제곱. 맞지? 그리고 a 플러스 b는 너무 쉽고 a 마이너스 b도 너무 쉽고 둘이 더하면 되잖아.
네.
2x.
네.
2x. 둘이 빼면 뭐야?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y. 그러니까 그 계산의 결과가 2x제곱 플러스 2y제곱 곱하기 2x 곱하기 마이너스 2y라고.
곱하기
맞니? 여기 있는 거 2로 묶어.
네.
그러면 2 앞으로 빼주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있어.
네.
그럼 2 곱하기 2x 곱하기 마이너스 2y 하면은 마이너스 8xy 먼저 쓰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된다.
마이너스 8 xy. 5.